여러분, 이번에는 왜 창조를 알아야 하는 게 중요할까? 이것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야, 창조 그거 몰라도 믿음 생활하는데 문제 없어, 필요 없어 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저 역시도 사실 이런 의견에 크게 반박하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분명 하나님의 창조를 공부하는 것이 여러분의 믿음을 더 굳건하고 단단하게 해줄 거라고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고요. 평생 고아로 살던 저에게 어느 날 갑자기 내가 너를 낳은 친부모다 라고 어떤 부부가 찾아온 거예요. 저를 부둥켜 안고 눈물을 흘리면서 너무 보고 싶었다고, 미안하다고 그렇게 말을 해요. 그리고 이제 함께 살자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그분들을 용서하고 그분들의 진정성 있는 모습에 감격해서 함께 살기로 결정합니다. 그렇게 저를 포함한 세 사람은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저에게 한없이 자상하고 친절하고 따뜻하게 대해줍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부모들이 가끔씩 저에게 상처 주는 말과 행동들을 하는 겁니다. 물론 제가 정말 잘못했을 때도 있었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상황도 많은 겁니다. 저는 처음에는 단순히 그저 그런 상황들이 생기는 게 기분이 좋지 않다, 어, 그렇게만 가볍게 생각을 하겠지만 그런 일들이 계속 반복이 되면 어떨까요? 잠깐, 저 사람들이 나를 낳은 친부모인 게 혹시 거짓말은 아닐까? 라는 생각에 다다르게 될 겁니다. 바꿔 말하자면 의심이 생기는 거죠. 여러분, 어떤 관계든 관계에서 위기는 늘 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그 관계가 어떤 요소로 연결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나는 이 관계를 쉽게 끊어버리겠다, 아니면 어떻게든 극복하고 해결해 나가야겠다 라는 서로 다른 관점으로 마주하게 됩니다. 말씀드린 예시 같은 경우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정말 나를 낳아준 부모인지 사실 여부를 모른다면 그들과 관계를 끊겠다고 마음의 결정을 하는 것이 비교적 쉬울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정말 그 사람들이 제 친부모가 맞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그들과 관계를 끊는 일이 쉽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내가 싫던 좋던 결국 나의 진짜 부모라는 사실에는 그 어떤 의심도 할 수가 없죠. 그렇죠? 여러분, 이것은 참으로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대부분 정상적인 경우 나를 낳아준 부모가 가끔씩 나에게 상처 주는 말을 했다면 물론 그 순간에는 상처를 받겠지만 부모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어린아이처럼 미숙한 상태라면, 생각이 미숙한 상태라면 그런 부모님의 마음의 참뜻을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조금만 생각이 성숙해진다면 부모님의 참 마음은 쉽게 알 수 있게 됩니다. 부모님이 자신의 자식을 사랑해서 자식이 올바른 인격을 갖고 이 험난한 세상 속에서 잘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훈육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만약 부모가 자기 자식이 원하는 모든 것을 묻고 따지지도 않고 다 들어준다면 결코 그 자식이 올바른 인격을 가지면서 성장할 수도 없고, 또 그렇게 성장한 자식은 커서 시간이 지나 부모 손을 떠나서 이 험난한 세상에서 잘 적응할 수 있을까요? 아닐 겁니다. 잘 적응하지도 못하고 불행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이유는 창조, 즉 하나님의 창조 사실들을 우리가 알고 깨닫게 된다는 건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모 되신다는 것을 그저 막연하게 덮어놓고 믿는 것이 아니라 유전자 검사를 하듯 우리의 믿음을 확증할 수 있게 되는 것과 똑같습니다. 우리는 크리스찬으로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얼마나 끊임없이 계속 시험을 받습니까? 그렇죠? 그때 정말 내가 하나님은 나의 진짜 아버지라는 확신을 갖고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쉽게 저버릴 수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창조된 이유, 이 뿌리를 우리가 깊이 알고 있다면, 정말 그 뿌리가 깊다면 우리는 절대 쉽게 뽑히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어떤 매력적인 교수에게 마음을 빼앗겼다면 저는 그 교수에 대해서 더욱더 알기를 원할 것입니다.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 어떤 취미가 있는지, 어떤 습관이 있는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고 싶을 거예요. 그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우리 자신보다 더 잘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단 하나, 하나님을 알기 위해 힘쓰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에게 돈을 많이 벌어서 돈을 드리는 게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하시기 힘들어하는 일이 있어서 그걸 대신해 주겠다고 하는 것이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것보다 우리가 당신을 더 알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알려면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격을 느끼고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제가 최근에 재미있는 데이터를 하나 보게 됐는데요. 뭐냐면 창조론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들의 교회 출석률이에요. 보시면 창조론을 믿는 사람은 육십팔 퍼센트, 그리고 유신진화론을 믿는 사람은 이십육 퍼센트, 그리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서도 진화론을 믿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진화론을 믿는 사람들은 삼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물론 교회 출석률이 모든 걸 대변할 수는 없지만 창조론으로 인해서 출석률이 이렇다는 것은 더 나아가 크리스찬들에게 시시때때로 오는 여러 가지 시험들로 믿음이 흔들려서 교회를 등지는 사람들의 비율 또한 창조론을 믿는 사람들이 가장 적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할 것입니다. 창조를 왜 공부해야 하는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가 어디에서 왔는가 하는 문제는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사람이 수십억 년에 걸쳐 아무 목적도 없이 자연적으로 만들어졌다면 우리의 삶은 아무것도 아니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 역시 무의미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다면 우리의 삶은 특별한 의미를 지니게 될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무한히 사랑하셔서 우리를 특별하게 조명해 주시고 이 땅에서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살게 해주십니다. 진화론자들은 우주는 정말 넓은데 그곳에 지적 생명체가 지구에 인간밖에 없다면 우주는 공간 낭비를 하고 있다 라고 주장합니다. 즉 인간은 특별하지 않다는 것이죠. 하지만 성경은 그와 반대로 하나님이 그만큼 우리가 특별하다는 것을 조명해주고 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만약 성경에 기록된 대로 창세기의 창조 역사가 진짜 있었던 사실이라면, 그 바꿔 말해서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것이 사실이라면 성경에 기록된 다른 모든 내용도 사실임에 틀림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과학, 믿음, 우리의 삶 등 모든 것에 확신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왜 하나님의 창조를 공부해야 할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의 창조를 공부하면 우리의 삶, 우리가 사는 세상, 만물의 기원과 목적들은 물론이고 우리가 지금 왜 이 자리에 있는가 하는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 답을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역사의 틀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사실, 이 사실이라는 것은 스스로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본 것을 자신의 믿음에 따라 생각하고 이야기합니다. 과거에 대한 우리의 믿음은 역사를 이해하는 열쇠가 됩니다. 미국의 남북전쟁 당시 전쟁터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가 자세히 알려고 할 경우 땅속에서 발견한 총알 몇 개만으로는 그리 많은 것을 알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 어떤 역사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그 역사를 경험한 사람들의 말을 듣거나 여러 가지 증거가 역사를 어떻게 나타내는지 조사해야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이 세상에 대해서 알려면 단지 화석, 디엔에이, 지구에 대해서만 공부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기록하신 역사를 함께 공부하는 것이 이 세상에 대해서 더 많은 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남북전쟁에 관한 기록이 없다면 곳곳에서 발견된 총알 몇 개를 통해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해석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 총알들이 신뢰성 있는 역사에 맞춰서 함께 해석된다면 중요한 의미를 지닐 수 있게 되죠. 이처럼 창조의 증거도 성경의 기록에 따라 해석된다면 중요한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 따라서 우주에서 온 정보, 동물의 세계에서 얻은 정보, 지구 내부에서 얻은 정보 등 어떠한 정보든지 항상 의문을 갖고 성경에 비추어 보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를 공부하는데 또 하나의 중요한 이유 중 하나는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감사하기 위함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 일에 우리 더 관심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